Hey, Sarah.
안녕하세요, 마블쟁입니다. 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런 거 상상하시고 들어오셨죠?
Facility and take down the target.
은큼해. 마블의 Phase 포 영화 리스트에 들어간 블랙위도우 솔로 영화가 십구 금 R-rated 영화로 나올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런 십구 금일지 아님 이런 십구 금일지, 그리고 왜 이런 루머가 나오는지 궁금하신가요? 그럼 마블쟁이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스칼렛 요한슨이 연기하는 블랙 위도우는 엠씨유의 초창기부터 함께했던 멤버입니다. 초창기 멤버 중 캐릭터 면에서 가장 비밀에 쌓여있는 캐릭터로 많은 팬들이 블랙 위도우의 솔로 영화를 기다려왔는데요. 그리고 드디어 가혹의 삼 편과 이터널즈를 포함해서 케이트 쇼틀랜드 감독의 블랙 위도우 솔로 영화가 Phase 포로 정식 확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꽤 신뢰성 있는 루머로 이 마블 스튜디오가 처음으로 블랙 위도우 영화로 R-rated 영화를 만든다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는 루머가 등장했습니다. 나타샤 로마노프 에이케이에이 블랙 위도우는 전직 케이지비 러시아 스파이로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서 언급되었듯이 레드룸이라는 곳에서 특별훈련을 받은 요원으로 러시아에서 특수 스파이로 일하다가 미국으로 넘어와 실드에 합류한 요원인데요. 이렇게 지금까지 엠씨유에서 대략적인 그녀의 과거는 공개되었지만 이 항상 모호하고 얕게 관객들에게 전달되어 지금까지도 많은 궁금증을 낳고 있습니다.
Он все еще думает, что мы должны через него толкнуть наш товар.
다들 알다시피 블랙 위도우는 밝게 표현되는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 스파이, 암살자 같은 이미지로 상대적으로 어두운 캐릭터입니다. 영화의 배경이 이천육 년일 것이라는 많은 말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잔인하고 극악무도했던 블랙 위도우의 과거를 제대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십구 금 등급이 최적일 것이라는 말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블랙 위도우 솔로 영화는 그저 단순하게 나타샤라는 캐릭터를 표현하는 것이 아닌 타임라인의 현재 모든 엠씨유 영화들의 전후로 돌아가 그녀가 어떤 과정을 거쳐 이 극악무도한 스파이가 되고 또 어떤 잔인한 일들을 했는지를 보여줘야 할 텐데, 이러한 것들을 관객들에게 제대로 전달하려면 십구 금 영화가 불가피하다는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까지 많은 R-rated 히어로 영화나 만화가 있었지만 마블은 역사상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습니다. 사실 굳이 마블 또는 디즈니가 십구 금을 시도할 필요가 없는 것은 사실입니다. 디즈니 산하에 있는 마블은 지금까지 항상 전통적으로 많은 연령에 즐길 수 있는 피지 십삼의 블록버스터 영화를 만들어 왔기에 이들이 십구 금 영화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꽤 큰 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물론 지금까지 일반적인 디즈니였다면 사실 이런 루머조차도 나오지 않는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이번 디즈니의 이십일 세기 폭스 인수건으로 인해 십구 금 R-rated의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것은 사실입니다.
Yes, for major deal for Disney and twenty-first Century Fox, as well as consumers. The new combined company will
아무리 디즈니가 피지 십삼을 전통적으로 고집한다고 해도 데드풀의 R-rated의 성공을 절대 무시하지 못할 것이고, 데드풀 영화가 또다시 등장한다면 디즈니 아래에서 개봉을 할 텐데 이 R-rated의 타이틀을 달고 개봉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acquiring twenty-first Century Fox's movie and T V empire.
이러한 흐름 때문에 Phase 포를 맞이하는 마블이 블랙 위도우 영화를 파격적으로 십구 금 영화를 만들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래서 어떤 십구 금이냐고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런 거 아닐 것 같아.
마블쟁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무래도 데드풀이나 로건같이 좀 더 잔인하고 극악무도한 면이 강조되는 R-rated 영화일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아이언맨 투에서 공개되었다시피 나타샤는 모델로도 활동했기 때문에 이 남성 팬들을 위한 씬들이 어느 정도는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